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쿠버네티스에 Helm을 이용해서 이에프케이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사항은 아래와 같습니다. 쿠버네티스 설치와 클러스터 구성되어 있어야 되고 엘라스틱서치, Kibana에 대한 개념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엔에프에스 서버가 쿠버네티스 안에 pod로 실행되어 있어야 되고 마지막으로 Helm 어, 설치 방법과 기타 사용 방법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에프케이는 Elasticsearch, fluentd, Kibana의 약자입니다. fluentd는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Elasticsearch에 전송을 합니다. Kibana는 Elasticsearch에 있는 데이터를 시각화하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 쿠버네티스에서는 이에프케이를 어떻게 사용하냐면 어, 쿠버네티스 단에서 실행되는 pod의 로그를 fluentd가 수집을 하고 Elasticsearch가 어, fluentd에게 데이터를 전달을 받습니다. 그래서 Elasticsearch는 모든 쿠버네티스의 pod 로그가 저장이 되어 있고 Kibana를 통해서 이 pod 로그를 시각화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구글의 쿠버네티스 logging 아키텍처를 검색을 하시면 공식 문서가 보입니다. 이거에 대한 요약은 이 그림과 그 다음에 이 세 줄로 되는데요. 이 쿠버네티스에서 실행되는 pod는 log file 점 로그에 기록이 되고 log root를 통해서 이 로그 파일이 일정 조건이 만족이 되면 어, 버전별로 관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 로그 파일 로그는 저희 쿠버네티스 마스터 또는 다른 worker node에서 볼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마스터 로그에 var log 디렉토리에 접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containers라는 디렉토리가 있습니다. 이거를 엘에스로 조회를 하게 되면 로그 파일이라는 것이 여러 개 검색이 되고 이 파일명은 각각 그 어, pod 이름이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fluentd는 이 var log 컨테이너에 있는 로그 파일을 그대로 Elasticsearch에 전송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쿠버네티스에서 이에프케이를 Helm으로 간단히 설치할 수 있는데 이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어, 바로 엔에프 서버가 pod로 실행 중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Elasticsearch Helm을 어, 조금 수정하셔야 됩니다. 일단 기본 사양에 맞게 레플리카 개수를 조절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volume claim template의 storage class, 즉 엔에프 서버 pod에 맞게끔 수정을 하셔야 되고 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서버 용량에 맞게 이 용량도 수정을 하셔야 됩니다. 제 결론은 어, 이 worker node가 실행하고 있는 Elasticsearch pod는 어, 결국 엔에프에스 서버의 어, 데이터베이스, Elasticsearch에 맞는 데이터베이스 파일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Elasticsearch 설정만 어, 하시면 쉽게 EFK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생되는 troubleshooting은 제 유튜브에 올려놨으니 그걸 검색하시면 됩니다. Elasticsearch부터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식 Helm을 다운로드 받을게요. 그 다음에 Helm 차트 디렉토리에 들어가서 Elasticsearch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현재 저의 엔에프에스 서버의 정보는 엔에프에스라는 이름으로 하나 설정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values에서 boolean claim template에 storage class를 추가를 하도록 할게요. Storage class name을 저는 엔에프에스로 설정을 하고, 그리고 각각 어, Elasticsearch에 pod된 할당, 할당된 용량을 일단 이 기가로 설정할게요. 그리고 저장한 다음에 저는 레플리카를 사양이 높지 않으니까 두 개로 설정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anti affinity anti affinity를 설정하셔야 되는데 백육십육 번째 줄에 있는 hard를 soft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에 대한 어, 이론은 또는 지식은 저희 유, 유튜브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모든 설정이 끝났으니까 Helm으로 Elasticsearch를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helm, Elas, helm install Elasticsearch, 그리고 저는 Helm 삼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옵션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었고 kubectl get po를 검색을 하시면 음, 두 개 다 저는 레플리카 두 개를 설정을 했기 때문에 두 개의 pod가 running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약 삼 분 정도 기다리시면 ready가 전부 다 바뀌게 될 거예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제 컴퓨터 사양이 좀 안 좋아서 좀 시간이 오래 걸렸지만 ready가 전부 다 일, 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get 서비스를 보시면 음, headless라는 서비스와 그리고 headless가 없는 기본 서비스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Headless 같은 경우에는 현재 stateful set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 StatefulSet이 어, 실행한 pod를 인식하기 위해서, 즉 Kubernetes가 인식하기 위해서 어, 하나의 더미 서비스를 만든 상태입니다. 접속하게 Elastic에 접속할 때 이 서비스를 사용할 거예요. 그 다음에 fluentd를 음, 설치를 해야 됩니다. 음, 그러기 위해서 공식 Helm 차트에 fluentd를 다운로드 받을게요. 음, 지금 중복이 이름이 되니까 Helm 차트를 elastic로 변경을 하고 다시 clone을 할게요. 그 다음에 어, 차트라는 디렉토리에 가서 <clears throat> fluentd를 들어가시면 하나의 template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뭐 설정할 게 없고 값만 확인해 볼게요. 여기 보시면 env에 음, 이 서비스 이름을 적게 되어 있는데 저희는 공식 Elasticsearch를 사용했기 때문에 fluentd에 있는 기본 설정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닫고 이것도 helm install fluentd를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이거는 지금 잘 실행이 되었고 pod를 확인하면 이 노드 수만큼 fluentd가 실행이 됩니다. 이 fluentd 같은 경우는 daemon set으로 실행이 되기 때문에 각 노드 수만큼 pod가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어, 지금 보신 것처럼 영, 일이 일, 일로 바뀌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Kibana만 설치하시면 됩니다. Kibana는 저희 아까 받아놓은 Helm 차트에서 어, Kibana 디렉토리 Helm이 설정이 있는데요. 여기서 또 설정을 보면 기본으로 그 연결된 Elasticsearch 정보가 여기에 설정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공식 문서를 사용하기 때문에 변경할 건 없습니다. 그리고 음, 여기 사양들이 적혀 있고 여기 서비스 보면 클러스터 서비스 i cluster 아이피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node port로 변경을 할게요. 왜냐하면 저희는 어, 이, 음, 가상머신에서 실행 중이기 때문에 직접 접근하려면 노드 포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저장을 하고 Helm으로 설치를 해볼게요. 이것도 이제 generative 이용해서 설치를 하게 되면 Kibana pod가 실행하고 그 다음에 get service를 하면 Kibana가 node port 삼공일구칠로 실행을 합니다. 음, 여기에 접속하기 위해서 pod가 실행 중인 worker node를 보면 worker 삼으로 되어 있고 worker 삼의 아이피는 저는 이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worker 삼의 아이피, 그 다음에 node port로 접근을 하면 접근이 돼야 되는데 현재 파, Kibana가 어, 설치 중이기 때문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잘 Kibana가 설치가 되었고 아까 접속이 안 됐던 걸 새로 고침하게 되면 이와 같이 접속이 되네요. Kibana에서 시각하기 위해서 인덱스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메뉴에서 Stack Management, 그 다음에 Kibana index pattern 들어가시면 음, Elasticsearch에 있는 인덱스가 보입니다. fluentd는 Logstash라는 이름을 기본으로 보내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인덱스의 모든 걸 설치하기 위해서 Logstash, 그 다음에 별표를 입력을 하게 되면 모든 어, Logstash 인덱스가 실행이 됩니다. 그 timestamp를 선택을 하고 어, 버튼 누르게 되면 인덱스가 등록이 됩니다. 그래서 Kibana의 discover를 가시면 제 컴퓨터가 좀 느리기 때문에 <laughs> 검색 속도가 느리네요. 네, 어, Kubernetes pod 로그가 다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한 가지 재밌는 실험을 할게요. 다시 Kubernetes logging architecture, 여기에 가시면 테스트 pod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주기적으로 계속 어, pod 로그를 남기는 건데요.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음, 그대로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카운터라는 pod가 하나 생기고 logs를 보시면 어, 일 초에 한 번씩 이렇게 로그를 남기죠. 저희는 이거를 여기서 필터링 할 겁니다. 먼저 kubernetes pod name keyword가 counter인 거를 검색할게요. 아, 네, <laughs> 컴퓨터 많이 느려서 검색 속도가 느리네요. 지금 보시면 검, 이 십오 분 전까지 카운, counter라는 pod 이름이 검색이 되었고, 로그를 보시면 여기 어, 보시다시피 계속 찍히는 로그가 여기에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음, 키바나 기본적인 discover를 이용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걸 좀 더 예쁘게 시각화하기 위해서는 대시보드 그리고 visualize를 사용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observability에 있는 logs를 사용하셔도 됩니다.